지저, 지저, 했어 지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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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자 지져 <놀람> 지져. <놀람> 자, <알았어>. 지져. 지져. <놀람> 지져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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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봐. 와이, 와이. 어, 와이, 와이. 와이, 와이. 와이. 죄송. 죄송. 아, 와이, 와이. 죄송. 와. 아타니스 죄다 했어. 잘했어. 와이, 와이. 오 잘했어 잘했어 왈왈 <laughs> 왈와하야 와. 와, 와. <laughs> 와, 아, 잘한다 야